상처라고 생각은 하지 마오. 돌아선 추억일 뿐이야. 이별이란 생각은 하지 마오. 잠시 있는 거야. 비를 맞고 걸어가면 옛날이 찾아오네. 슬프지는 않아. 젖은 어깨가 슬프지. 입술 다물고 살아가면 되겠지. 그래 사랑일 뿐 이제 바라는 건 없어. 하지만 보고 싶어.
자, 최성수 가수가 부른 최성수 가수가 부른 상처입니다. 상처. 상처라는 제목의 노래는 굉장히 많죠. 예, 나온 지가 상당히 된 노래입니다. 그러나 음, 제가 다시 한번 예, 불러드려가지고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자세히 보시면 대부분이 지금 셋 있다는 표로 돼가지고 아, 이거 설명하려면 이론부터 다 다시 해야 하기 때문에 제가 잘 불러드릴 테니까 이 설명하면서 불러드리는 것을 잘 들으셔야 돼요. 그냥 전부 다 불러놓은 완곡을 들어버리면 노래 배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보면은 전부 대부분이 다 어, 상처라고 처라고 여기도 셋 있다는 표, 생각은 하지 마 또 딱 삼이라고 써있죠. 셋 있다는 표. 예, 이런 부분이 어, 보면은 여러분이 어, 그냥 대충 노래 부르면은 이런 부분이 어, 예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불러서 설명을 하면 그걸 잘 듣고 어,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처라고 생각은 하지 마오 이렇게 갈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자, 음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여러분들 노래 기껏 가르쳐주고 상처라고 한번 해보세요. 한번 상처라고 이런 식으로 전혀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음을 안 맞추고 그냥 어, 자기가 하고자 하는 그 음대로 불러버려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시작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보세요. 상처라고 생각은 하지 마오. 그렇죠. 정확히 맞죠. 상처라고 상을 외우든지 어, 고를 외우든지 생각은 하지 마오에서 오를 외우든지 어느 것 하나를 외워가지고 기억을 하고 있으면 어, 다음 그 마디에서 노래를 다시 음 잡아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물론 뭐 아마추어들이 잡아가기는 굉장히 쉽지 않겠지만, 그러나 자꾸 그것을 습관화하면은 어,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좀 슬픈 노래죠. 상처라고 생각은 하지 마오. 그러죠. 생각은 하지 마오. 쉬는 곳이 없어요. 생각은 하지 마오 아닙니다. 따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생각은 보면은 한 박 반 같죠? 아닙니다. 한 박을 가지고 세 개로 쪼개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거보다 셋 있다는 표라고 그렇습니다. 하지 마 여기까지도 보면은 어, 삼이라고 써져 있죠. 어, 셋 있다는 표라고 그러는데 여기도 보면은 어, 한 박 반이 아니고 한 박을 세 개로 쪼개는 거예요. 그럼 한 박이 어, 음의 길이가 백 미터라고 그러면은 어, 반박 같으면은 오십 미터겠죠. 그러나 셋으로 쪼개놓으니까 삼십삼 점 삼삼삼삼 이런, 예, 메타 길이가 나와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생, 생각은 하지 마오 이러잖아요. 그러면 생각은 하면 어, 셋 있다면 삼십삼 점 삼 미터로 이렇게 보면 생각은 하지만은 어, 반박으로 하면 생각은 이런 식으로 음의 거리가 삼십삼이 아니고 오십 미터로 늘어간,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노래를 부를 때는 이게 지금, 어, 상이라고 있는데 커서가 있죠. 이 막대기 파란 게 있는 거 이게 보고 커서라고 그렇습니다. 어, 그 이정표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쯤 지금 가고 있다. 여기만큼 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어, 이렇게 전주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부르기 전에 박자를 틀리지 않기 위해서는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고 상 들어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상처라고 생각은 하지 마오. 돌아선 추억일 뿐이야.
자, 그렇죠. 뿐야보다는 뿐이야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이 노래는 대표적인 마이너 노래입니다. 어두운 노래죠. 슬픈 곡은 마이너 쪽이고 밝은 쪽은 메이저라고 그랬습니다. 자, 보면은 D에가 소문자 M이 붙어 있고요. 어, 대문자 A 뒤에가 보면은 소문자 M이 붙어 있죠. 그럼 그걸 마이너로 읽습니다. 그리고 어, D가 소문자 M이 안 붙어 있고 그냥 뭐 아무것도 없이 D만 있고 A만 있고 이런 식으로 있으면 그거는 메이저라고 그렇습니다. 메이저, 밝은 톤에. 예, 그리고 어, 거기가 뭐 A가 뭐 칠이 붙어 있다든지 샵 해가지고 뭐 칠이 붙어 있다든지 그래도 어, 그것은 메이저입니다. 그러면은 자, 앞부분이 좀 설명이 길었습니다만은 아, 가면서 설명을 이렇게 다시 처음부터 가가지고 어, 이제 여기는 좀 더 빨리 진행해 볼게요.
딴, 딴, 딴. 자, 다 음이 잡혔어요. 상처라고 생각은 하지 마오. 돌아선 추억일 뿐이야. 이렇게 부드럽게. 이별이라 생각은 하지 마오. 그렇죠. 생각은 하지 마오 아니고 생각은 하지 마오 이런 식으로 가죠. 거기는 길이가 조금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여기는 생각은 하지 마오고 요 두 번째 소절에서 여기는 생각을 하지 마오 이렇게 갑니다. 생각은 하지 마오 이렇게 마오 앞에는 마오고 생각은 하지 마오 잠시 있는 거야. 잠시 있는 거야. 잠에서 시가 길고 있는도 길고 거야는 짧아지고 그러죠. 잠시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가볼 거예요. 잠시 있는 거야.
비를 맞고 비를 맞고 아니 비를 맞고 걸어가면 똑같이 음의 길이는 그렇게 맞습니다. 자, 따따다 비를 맞고 걸어가면 옛날이 젖어오네. 자, 젖어오네 아주 뒤에는 좀 강하게 갈 필요 있어요. 보면 에이 칠이라고 했죠. 에이 세븐이거든요. 거기는 좀 밝게 불러줘도 괜찮다면 옛날이입니다. 옛날이 이렇게 어, 리듬을 하나 없애버리고 그러면 좀 맛이 덜해요. 옛날이 아리 여기는 부드럽게 몸에 목에 있는 힘을 다 빼고 옛날이 젖어오네 뒤는 강하게 가볼게요. 따따당 옛날이 젖어오네 슬프지는 않아 젖은 어깨가 슬프지 입술 다물고 살아가면 되겠지. 그런 식으로 슬프지는 않아 젖은 어깨가 슬프지 그러죠. 슬프지는 않아 젖은 어깨가 슬프지 입술 다물고 살아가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슬프지는 않아 젖은 어깨가 슬프지 입술 다물고 살아가면 되겠지. 그래 사랑일 뿐 이제 바라는 건 없어. 하지만 보고 싶어. 여기는 보고 싶어 아니고 보고 싶어 이렇게 부드럽게 빼는 거예요. 자, 여기가 일 절이 끝났습니다. 이 절은 제가 가사를 좀 놓칠 수 있어요. 그럼 만약에 제가 가사를 놓치면 세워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절 어, 전주 간주 짧게 해서 한번 불러볼게요.
셋, 넷. 상처라고 생각은 하지 마오. 돌아선 추억일 뿐이야. 이별이라 생각은 하지 마오. 잠시 있는 거야. 비를 맞고 걸어가면 옛날이 찾아오네. 슬프지는 않아. 젖은 어깨가 슬프지. 입술 다물고 살아가면 되겠지. 그래 사랑일 뿐 이제 바라는 건 없어. 하지만 보고 싶어. 이 절. 먼 훗날 당신이 그리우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먼 훗날 이게 달라요. 당신이 그리우면 조용히 두 눈을 감고 말없이 나누던 사랑 모두, 여기도 다르고 다시 생각하리. 비를 맞고 걸어가면 옛날이 찾아오네. 슬프지는 않아. 젖은 어깨가 슬프지. 여기도 다르죠. 저, 젖은 어깨가 슬프지. 이렇게 일 절과 이 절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유의할 필요 있고 일 절과 똑같이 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셋, 넷. 슬프지는 않아. 젖은 어깨가 슬프지. 입술 다물고 살아가면 되겠지. 그래 사랑일 뿐 이제 바라는 건 없어. 하지만 보고 싶어. 여기도 다를 수 있어요. 그래 사랑일 뿐 이제 바라는 건 없어. 여기가 달라요. 하지만 보고 싶어. 짚어드릴게요. 하지만이 아니고 여기는 하지만 이렇게 돼요. 아까는 어, 플랫이 걸려 있는 거고 여기는 하지만 이렇게 돼요. 많이 도잖아요. 도. 하지만 보고 싶어 이렇게 돼요. 가볼게요. 그러면서 하지만 보고 싶어.